말씀 보겠습니다. 사사기 이십 장 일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이십 장 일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 번갈아가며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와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 백성의 총회에 섰고 칼을 빼는 보병은 사십만 명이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니,
레위 사람 곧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유숙하러 갔더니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하니라.
모든 백성이 일제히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들어가지 말고
우리가 이제 기브아 사람에게 말하여 사람에게 이렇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치되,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백 명에 열 명, 천 명에 백 명, 만 명에 천 명을 뽑아 그 백성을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고 그들에게 베냐민의 기브아에 가서 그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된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게 하리라 하니라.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합심하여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더라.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의 사람들을 보내어 두루 다니며 이르기를 너희 중에서 생긴 이 악행이 어찌 됨이냐.
그런즉 이제 기브아 사람들 곧 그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여 버리게 하라 하나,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도리어 성읍들로부터 기브아에 모이고 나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하니라.
그때에 그 성읍들로부터 나온 베냐민 자손의 수는 칼을 빼는 자가 모두 이만 육천 명이요 그 외에 기브아 주민 중 택한 자가 칠백 명인데,
이 모든 백성 중에서 택한 칠백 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었더라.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이 펜싱이라고 하는 경기는 사실 어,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 잘 아는 어, 경기는 아니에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펜싱 경기를 보면 칼이 너무나도 가늘고 빨라서 누가 공격에 성공했는지 정확하게 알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에는 이 칼을 이 온몸에 전자장비를 착용하고 이 전자장비가 칼이 닿았는지 닿지 않았는지를 판별해 주는 것이에요. 그런데 사실 이 펜싱이라는 경기는 중세시대부터 행해졌는데 이 전자장비가 없던 시대에는 어떻게 승부를 판정할 수 있었을까요? 몸을 찌르고 찌른 자리에서 피가 나야지 판정이 됐을까요? 그러면 그것은 시합이 될 수가 없죠. 어, 경기가 될 수 없는 것이에요. 그런데 의외로 해결책이 간단했다고 합니다. 이 펜싱 경기는 누가 칼에 맞았는지 아는 사람이 단 한 사람 있어요. 그것은 심판도 코치도 관중도 아니고 바로 칼에 맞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펜싱 공격은 이 공격에 성공하면 투쉐라고 외쳤어요. 그런데 이 말은 찔렀다가 아니라 찔렸다라는 뜻이에요. 당연히 찌른 사람이 아니라 찔린 사람이 외쳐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펜싱은 어, 찔림을 받은 사람이 손을 들고 내가 정직하게 찔렸다라는 것을 인정함으로써 상대에게 점수를 주는 경기였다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듣는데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도 이와 마찬가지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너에게 죄가 있다 말씀하시기 전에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을 알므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고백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를 고백하지 아니하시면 모르고 계신 것 아니에요. 전자장비보다 더 정확하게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죄의 모습들을 알고 계신 분이에요.
그러나 그 하나님께서 너가 죄를 지었다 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우리 모두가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그 경기가, 이 펜싱 경기가 바로 세워지는 것과 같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도 온전히 바로 세워져야 된다, 세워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했던 것이 있어요. 무엇이냐면 본받지 말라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그들을 본받지 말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진멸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러하지 못했고 뿐만 아니라 더해서 그 땅에 남아있던 모든 우상들을 다 받아들이고 섬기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 외에는 서로 함께 종족 외에는 결혼을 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이방 여인들을 받아들이기도 했고 이방 여인들을 탐하기도 했고 또 자신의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자신의 소견대로 행했던 그들이었다라는 거예요. 마치 이 오늘날 일어나는, 오늘 우리가 읽고 묵상했던 이 사건은 처음 일어난 것이 아니라 사실 그 전에도 이와 같은 일들이 비일비재했던 것만 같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렇게 변하게 되었을까요? 가장 먼저는 그들에게 왕이 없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전혀 드러나지 않고 있어요. 이제 이 기브아의 사건을 통해 레위인이 그 자신의 첩을 조각조각 내서 모든 지파에게로 보냈죠. 그리고 그 지파들에게서 어쩜 이렇게 악한 일이 일어날 수 있느냐라고 하며 총회로 미스바에서 하나님 앞에 다 모이게 되었어요. 그들이 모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악함이라는 거예요. 기브아 사람들의 악함 때문에 모였지만 사실 그것은 기브아 사람의 불량배들의 악함이 아니라 그들의 악함이었다라는 거예요. 지금껏 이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났지만 그 누구도 이야기하지 않았고 그 누구도 말하지 않았을 뿐이지 사실 이스라엘 모든 족속이 다 이와 같이 악했죠. 왜냐하면 이 일의 중심에 누가 있습니까? 가장 성결하고 가장 말씀을 잘 따라야 됐던 레위인이 들어가 있죠.
레위인은 그들에게 자기가 당한, 자기가 당한 일들을 상세하게 이야기를 해요. 아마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었다면 이 레위인도 돌에 맞아 죽을까봐 이야기하지 못했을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없는 시대를 살아가는 그들은 두려움이 없어요. 모든 족속들 앞에서 자신의 첩이, 레위인이 첩을 얻었고 그 첩이 이와 같이 욕보임을 당했고 죽었다. 그래서 내가 너무나도 화가 나서 그 시체를 조각내어서 당신들에게 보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용납되어서는 안 되는 일이 용납되는 것이고 자신의 죄는 가리우고 다른 사람들의 분노만을 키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의 눈이 가려져 있는 거예요. 아니 어찌 레위인이 첩을 얻을 수 있고 레위인이 그 여인의 시체를, 그 죽은 시체를 조각조각 내서 보낼 수 있느냐에 대한 어떠한 죄의식은 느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모두가 다 자신의 죄는, 자신의 악함은 가리우고 다른 사람의 그 죄로 인해 분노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들의 행동과 내면에서 하나님의 흔적은 전혀 찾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경건의 모습은 잃어버리고 마음의 분노와 악함만이 가득 찬 그들은 하나님은 전혀 기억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전혀 그 이름이 기록되지 아니한 채로 그들의 생각을 말하고 그들의 생각을 따른다라는 것이죠. 이 레위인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하고 합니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칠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였다면 레위인이 무엇이라고 하는 게 옳을까요? 하나님께 그 뜻을 먼저 물어야 함이 옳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레위인조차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의 의견과 뜻을, 방법을 얘기해 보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방법들만 난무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팔 절에 보면 모든 백성이 일제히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말고 들어가지 말고 우리가 이제 기브아 사람들에게 이렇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치되라고 합니다. 우리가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다 진멸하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한 종족을 두고 저들을 다 죽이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말씀도 온데간데 없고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악함과 사람의 죄의 모습들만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합심하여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더라라고 해요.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하나님의 그 말씀과 그 하나님의 인도하셨던 그 모양만 남아있죠. 어디서 본 것은 있어가지고 제비를 뽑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는 묻지도 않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는 알고 싶지도 않고 그냥 제비를 뽑아 그들을 칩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베냐민 지파도 마찬가지예요. 그들은 그 기브아의 불량배들의 악함을 알고서도 그들을 가리워주고 있어요. 보호하고 있어요. 왜입니까? 그 모습이 바로 그들의 모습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 기브아의 불량배뿐만 아니라 베냐민 온 지파 또한 그렇게 악함을 받아들이고 악하게 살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는 이 베냐민 지파와 이스라엘 지파가, 이스라엘의 이 모든 족속이 전쟁을 앞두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 모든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불순종했던 이스라엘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베냐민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면 총회로 모인 이스라엘은 세상이에요. 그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 누구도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세상의 말들과 세상의 방법으로 나아가는 것이고, 베냐민 지파도 똑같이 힘으로 그들을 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누구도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 또한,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이야기하는 자들 또한 이 안일한 모습으로 죄에 젖어들기 시작하면 그 모습의 끝이 이와 같은 거예요. 내가 죄를 지어도 죄가 죄인지 알지 못하고 무감각해지고 결국은 죄악에 휩쓸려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길로만 살아가는 것이죠. 거기에는 평안도 기쁨도 아무것도 없어요. 다툼과 싸움과 전쟁과 불안함만이 가득할 뿐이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동족이 동족을 죽이게 되고 그들의 삶 가운데에 이제는 외부의 침략이 아니라 스스로가 스스로를 망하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전에는 외부의 침략에 대해서 그들이 고통하고 신음했어요. 그럴 때는 그나마 하나님께 부르짖는 경우가 많이 있었죠. 그러나 이제는 그들의 마음의 악함이 가득 차서 그들 사이에서 서로를 죽이게 되는 상황까지 이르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전혀 찾지 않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것이 우리의 연약함이기도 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임을 먼저 고백하지 아니하고 내 죄를 보지 아니하고 죄에 물들고 죄를 방치하고 죄를 내버려 두면 우리도 죄의 마음이 점령당하여 죄가 죄인 줄도 모르고 엎드리지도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도 아니하고 세상의 방법으로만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먼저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시고 내 죄를 주님 앞에 다 아뢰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로 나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서 죄로 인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죄를 고백해내므로 하나님 앞에 더 온전히 세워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이 땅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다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죄를 보게 하시고 주님 앞에 고백해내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연약함과 나의 잘못을 가리우는 자 되지 않게 하시고 습관적으로 또는 내 죄의 모습을 내버려 둠으로 말미암아 죄에 잠식당하지 않게 하시고 늘 말씀으로 우리를 바라보게 하시고 말씀으로 죄의 모습을 깨닫게 하시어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리며 주님의 뜻을 구하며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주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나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하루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마음에 좋은 것들을 다 내어놓고 하나님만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자리로 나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동행하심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